투자만 하세요. 관리는 미라가 합니다.
관리는 미라갑니다.
안녕하세요. MIRA PARTNERS 박미라.
김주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좀 안 어색해요?
아, 그래도 어색해요.
그래도 어색해요? 어색해요?
<laughs>
자, 개인투자조합 2탄.
2탄.
2탄. 조합원들도 계속 물어보죠.
그쵸, 이거는 끊임없이 물어볼 상황인 것 같아요.
개인투자조합에 출자했을 때 세제 혜택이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을 하세요. 그 첫 번째는 소득공제 혜택. 아, 얘기 진짜 많이 한 것 같아요.
아, 진짜 많이 했어요.
응.
엄마한테도 했었는데.
<laughs> 엄마, 주희 어머니께 저희가 주희 어머니를 위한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었죠.
<laughs> 그니까요. 네. <laughs>
아, 두 번째는 양도소득세 비과세입니다. 맞아. 그럼 첫 번째 개인투자조합 소득공제 혜택부터 먼저 얘기를 해볼까요?
좋아요.
소득공제 혜택은 개인이 개인투자조합에 출자하면 소득공제 혜택 받을 수 있어요?
아니죠.
아니죠. 그죠? 원래 혜택은 개인이 벤처기업에 투자했을 때 주려고 하는 혜택인데 개인투자조합을 통해서 투자를 해도 조합은 도관이다.
도가니론.
개인투자조합을 통해서 투자를 하는 경우도 세제 혜택을 주겠다라는 거예요.
좋죠.
그러니 개인투자조합이 벤처기업에 투자를 해야지만 소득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네, 맞아요.
네.
개인이 개인투자조합에 출자를 하고 이 출자한 자금이 벤처기업에 투자를 해야지만 받을 수 있어요.
맞아요.
1편에서 얘기했는데 개인투자조합의 의무투자 비율이라는 게 생겼어요. 그래서 개인이 펀드를 만들었어요.
네.
그리고 50%는 창업자에게 투자를 했어요.
네.
50%는 구주 투자를 했어요. 근데 이 창업자가 벤처기업이 아니야. 그러면 이 펀드에 출자한 개인은 세제 혜택 받을 수 있어요?
이 상황으로는 못 봤죠.
못 받죠.
그쵸.
그러니까 개인투자조합에 출자한다고 세제 혜택 다 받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개인투자조합이 벤처기업에 투자해야지만 받을 수 있다. 랍니다. 그 공제 대상 금액은 어떻게 돼요?
근데 그거 설명해 주셔야죠. 이게 창업자였었는데 만약 벤처기업으로 그 이후에 변경이 되면은
뭐요? 아우, 벨린이 탈출.
네, 그러면 소득공제 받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벨린이 탈출. 맞아요.
네.
이게 양도소득세랑 조금 같이 얘기해 볼 수 있을 텐데요. 투자 당시에 벤처기업이었냐 아니냐에 대한 이슈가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전문 투자자거나 혹은 개인 투자조합이 기업에, 벤처기업이 아닌 기업에 5천만 원 그리고 10% 출자를 하면 얘는 벤처기업이 될 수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개인 투자조합 만들어서 어떤 기업에 투자를 하면 내가 벤처기업 될 수 있다고.
맞아요.
아니면 내가 개인적으로 전문 투자자면 내가 어떤 기업에 5천만 원 이상 10% 이상, 자본금의 10%예요. 지분율 10% 아니고 10% 이상 출자를 하면 얘가 벤처기업이 될 수 있거든요.
아, 네.
그러니 이 개인 투자조합이 투자를 해서 벤처기업이 된 경우는 가능할까?
음. 음. 음.
가능해요. 그런데 양도소득세는 안 돼요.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지만 어쨌든 투자 당시에는 벤처기업이 아니었지만 내가 투자를 해서 혹은 투자 후에 3년이 지나기 전에 벤처기업으로 등록이 된 경우라면 소득공제는 가능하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구주 투자한 건 안 된다.
안 된다. 해외 투자도 안 된다.
음. 안 된다.
그죠? 네.
네.
공제 대상 금액은 3천만 원까지는 100%, 3천에서 5천까지는 70%, 5천 이상은 30% 이렇게 받을 수 있어요.
100%. 30%.
아, 또 하나 또 있어. 1,000만 원을 출자를 했어. 1,000만 원을 다 받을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을 가능성은 거의 99%?
거의 희박하죠?
네, 네.
네. 이게요. 이렇게 계산하셔야 돼요. 1,000만 원을 출자를 했어. 그런데 50%를 구주 투자를 했어. 자, 그러면 500만 원만 공제 대상이 되겠네요.
그렇죠.
또 개인 투자조합은 100%를 투자하는 것이 아니고요.
음.
그러니까 조합의 금액에서 일부는 관리보수로 나가기도 하고 회계감사 비용도 나가기도 하고 하거든요. 그러니 1,000만 원 출자를 했다면 일부 비용을 제외한 나머지가 투자가 될 것이고 그 투자한 금액이 벤처기업에 들어갔다면 소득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1,000만 원 투자를 하더라도 약 한 800만 원, 850만 원 대략 그 정도가 공제 대상 금액이 될 것입니다.
맞아요. 네.
6천만 원 출자를 했을 때 100% 들어간다고 가정하고 6천만 원은 5천만 원이 넘었으니까 6천만 원 곱하기 30% 이렇게 계산하는 거 아니죠.
맞아요.
구간별로 계산이 돼요. 또 무슨 얘기가 있을까요? 올해 출자한 거 아니고 올해 투자한 경우는 올해 소득공제 받아야 돼요.
네. 그게 원칙이죠.
원칙이에요.
네.
작년에는 투자하고 나서 3년이 지나기 전에, 그러니까 2개년, 그러니까 3년 동안 1개년을 내가 선택해서 받을 수 있었거든요.
음.
근데 올해 법이 바뀌어서 올해는 무조건 올해 받아야 돼요.
음. 맞아요. 네, 과세연도에 찍혀서 나오더라고요.
네, 과세연도가 찍혀서 나온대요.
음.
내년이나 후년에 받고 싶다라고 하면 소득공제 시기변경 신청서를 중기부에 제출해서 투자 확인서를 다시 발급받아야 돼요.
제출해 주세요. 음. 맞아요.
아, 이거 우리 해야 되는데 진짜 엄청나게 많은데.
번거로워지긴 했. 아, 정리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네.
네, 그렇게 해야지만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는 이제 개인투자조합의 소득공제 혜택.
네.
또 있어요. 양도소득세 비과세 혜택이 있습니다.
네.
양도소득이 뭐예요? 우리가 주식을 투자했다가 매각을 해.
음.
여기서 벌어들이는 소득을 양도소득, 주식을 양도함에 따른 소득, 양도소득이라고 하는데 이 양도소득은요, 중소기업이고 비상장 주식이면 10%, 개인은 10%를 내야 돼요.
네. 내가 대주주가 아니라면 10%.
음,
물론 2023년에 금융투자 소득세가 나오면서 우리가 공부를 또 해야 돼요.
아, 네.
또 해야 됩니다.
끊임없죠?
<clears throat> 끊임없죠.
네.
그래서 공부를 또 해야 되지만 어쨌든 현재까지는 양도소득세 혜택이 있는데요. 조건이 있어요. 펀드가 창업 후 5년 이내에 벤처기업에 투자를 하거나 양도소득은 투자할 당시에 반드시 벤처기업이었어야만 해요.
아, 네.
벤처로 전환한 지, 그러니까 벤처 등록한 지 3년이 지나지 않은 그런 기업에 신주로 투자를 하고
음, 음,
3년 이상 보유하면 그거를 팔았을 때 요 개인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음. 비과세. 좋네요.
그래서 3년이 지나기 전에 조합이 팔아. 그러면 이 개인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없다.
음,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어요? 양도소득?
양도소득은 이해됐고, 개인투자조합은 증권거래세 면제는 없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맞아요. 야, 벤린이 탈출. <laughs> 벤처투자조합은 일정 창업자나 벤처기업에 신주로 투자를 하면 증권거래세 비과세 혜택이 있거든요.
네네. 음,
개인투자조합은 증권거래세 비과세 혜택은 없습니다. 우와, 잘해, 잘해.
없습니다.
벤린이 잘해. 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